푸조 수입원 한불모터스 경영정상화 작업 돌입. 현금 유동성에 어려움을 겪어왔던 푸조의 국내 공식 수입원 한불모터스가 정상적인 경영체제를 갖춘다. 한불모터스 대표 송승철은 28일 주채권은행인 신한은행과 200억 원 상당의 신규 자금 지원 및 도는 2011년까지 재무상환을 유예받는 방안을 골자로 한 경영정상화 양각서를 체결했다고 28일 밝혔다. 한불모터스는 서울 성수동의 서비스센터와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BDI센터를 분양 또는 매각 등의 자산 정리를 통해 현금 유동성을 확보한다는 전략이다. 한불모터스는 이와 함께 오는 7월 아시아에서는 처음으로 디젤 하드탑 컨버터블 모델인 380CD를 국내에서 출시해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판매 10위 권한에 진입토록 하겠다고 설명했다. 한불모터스의 송승철 대표는 한불모터스의 기업 가치와 발전 가능성을 믿어준 채권단에 고맙다며 성실한 경영정상화 작업을 통해 더욱 튼튼한 기업 구조를 만들겠다고 말했다.